자, 제가 엘아이지 넥스원 차트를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네.
자, 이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 제가 마켓나우 이 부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던, 네, 예, 비공 소식도 많이 들렸고, 하와이 림팩 훈련에서 여섯 발을 발사해서, 어, 여섯 대의 무인 드론 보트를 전부 다 격침시켰다는 그 말씀도 드렸고요.
네, 많이 언급해 주셨죠.
자, 지금 여기 좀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엘아이지 넥스원 관계자가 십이월 말에, 어, 미군하고 계약을 체결이 임박기를 했다는 그런 소식이 들리면서 제가 한 번 더, 어, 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자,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경우에 위에서 고점에서 내려온 상황에서 지금 저항선을 두 번 찍고 위에서 단기 M자를 만든 후에 밑에 있는 이 지선 라인들은 딱 찍지 않고 지금 현재 W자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조정이 한번 나오면 밑에 한번 매수 자리를 잡아볼 만한 그런 라인들도 나, 나오고 있어요. 자, 왜냐하면 일단은 십이월에 그 미군하고 납품 계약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엘아이지 넥스원은 절대 이 가격에 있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쓰리 시스템도 이 가격에 있지 않고요. 그렇다면 W자로 현재 상황에서 W자로 올라가서 위에 있는 저항선 라인이 이 이십사만 원 정도 되는 그런 라인이거든요. 자, 매수점으로 삼을 라인이 하나를 제가 살짝 설정을 해드릴게요. 밑에 있는 지선에서 그대로 이렇게 연결을 하면, 하면 밑에 있는 지선 라인 가격이 하나가 나옵니다. 자, 가격이 십구만 칠천 원에서 십구만 삼천 원까지 한번 매수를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렇다면 반등이 나온다면 위로 한번 더 크게 올라가게 된다면 어디를 목표점으로 삼아야 되느냐. 일 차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이십사만 원 라인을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고요. 그리고 만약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과거에 이렇게 고점하고 고점하고 연결된 그 추세선이 올라가는 빨간색 추세선 라인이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일단은 이십사만 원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그 위에 있는 저항선도 나중에 제가 마켓나우 이 부에 나와서 위에 있는 저항선 가격도 알려드리면서 연말에 있을 큰 희소식이 나오게 된다면 어, 지금 잡으신 분들은 큰 기쁨이 되겠죠. 자, 큰 소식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주 보폭을 대폭 널리기 위해, 넓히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는 엘아이지 넥스원 점검을 해봤고요.
네.
잠시 언급을 해주셨는데 아이쓰리 시스템도 언급 참 많이 해주셨었거든요.
네.
오늘장 현재 흐름은 어떻습니까?
자, 아이쓰리 시스템이 어, 제가 저번 주에도 한번 가지고 나온 것 같은데요.
네.
자, 물론 지지선을 찍었다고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 지지선에서 예, 슈팅이 나와버렸습니다.
아, 예.
자, 그래서 요 라인들도 한번 살펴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과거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지지선 라인들을 어떻게 지지를 하고 올라갔는지 한번 제가 살펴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서 이 연두색 추세 지지선을 보시면 그 라인들을 찍을 때마다 크게 또 반등이 나왔던 그런 그림들이 보여요. 자, 어떤 라인들을 뚫고 올라왔었냐면 고점하고 고점하고 이렇게 연결된 그 삼각수렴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고점이 하나 만들어주고요. 또 한 번의 고점이 만들어지면서 이 라인들을 찍을 때마다 이렇게 조정이 나오던 그 라인들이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아이쓰리 시스템 같은 경우에 어, 비, 그 엘아이지 넥스원의 비룡, 비궁, 그리고 대전차 미사일이죠. 보병들이 들고 다니는 탱크 잡는 그 제블린 같은 무기가 있습니다. 거기 안에 들어가는 영상 센서도 아이쓰리 시스템에서 전량 납품을 하고 있고요. 자, 대공 로켓이죠. 어, 보병들이 헬기나 전투기가 날아가게 되면 거기다 도-, 대고 쏘는 그 대공 로켓 같은 경우에도 어, 영상 센서를 아이쓰리 시스템에서 전부 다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엘아이지 넥스원이 미군하고 납품 계약이 이루어질 경우에 반사이익은 아이쓰리 시스템이 더 엄청 많이 가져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현재 구간 같은 경우에는 어, 살짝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제가 마켓나우 일부에 나와서 어, 삼만 천 원서부터 삼만, 어, 삼만 원까지 한번 매수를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날도 매수가 잡혔었고요. 자, 그리고 요날도 한번 매수가 잡혔을 겁니다. 그러면, 어, 이, 제가 과거에 얘기한 거니까 한 번 더 지지선을 지금 찍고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 그렇다면 과거에 제가 이때 말씀을 드렸을 때 매수 잡으셨던 분들에게 에이에스를 하나 해드릴게요. 자, 어떤 에이에스냐면 현재 구간에서는 밑에 있는 추세 지지선에서 올라갔다가 현재 내려와서 지지선 라인에서 반등이 나오고 이 상황에서 위에 있는 이 저항선이 하나 분명히 존재해서 보이실 거예요.
네.
아, 사만, 아, 삼만, 어, 칠천 원 정도 되는 라인인데요. 그 라인들을 찍고 내려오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M자형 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물론, 어, 연말에 좋은 소식이 있지만 여기를 관리하는 매니저들은 개미, 개미들이 자기 밥그릇에 숟가락 얹는 걸 되게 싫어하겠죠. 그래서 한번 조정이 나와서 이만 오천 원대가 혹시, 혹시나 오게 된다면 매수를 잡으셔서 크게 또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생기니까 제일 매수점으로 삼으실 라인은 이만 오천 원대 그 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매수점으로 삼아볼 가격 라인은 이만 오천 원대다 정리해 주셨습니다. 한 종목 더 보겠습니다. 현대위아인데요.
네.
네.
자, 현대위아 같은 경우에도 어, 폴란드에서 열렸던 그 에, 네, 네, 엠에스피오의 방, 네.
방산전시회. <laughs> 외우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전술 차량 뒤에 어, 후미에 이 그 백오 밀리미터 박격포를 싣고 다니면서, 자, 백오 밀리미터 박격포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직접 이렇게 포탄을 놓고 하기 되게 힘들죠.
네.
자, 하지만 기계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좌표를 찍어주면 자동으로 장전을 해서 포탄을 장전을 하고 그 좌표 찍어준 곳에 그대로, 어, 포탄을 날리는 그런 그 현대위아가 그거를 또 선보여서 폴란드 관계자들, 관계자들이나 유럽 관계자들이 되게 관심 깊게 봤다고 하는 그 현대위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현대위아 제가 그래프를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현대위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 저번 주에 나와서 한번 말씀을 드릴 때 밑에 지지선을 한번 찍었지만 밑에 있는 사만 오천 원대 라인 지지선이 더 좋으니까 저 라인들을 혹시나 지수가 크게 조정이 나오면 사만 오천 원대를 매수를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위로 또 크게 올라가는 오늘 육 퍼센트 아까 보니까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던 그런 상황이 펼쳐졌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펴봐야 되는 라인은 자, 일봉 저점 라인하고 그대로 연동이 되던 그 라인들을 찍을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조정이 나오던 구간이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 같은 경우 오늘 같은 경우에 올라가더라도 위에 있는 어, 오만 사천 원 근방에 있는 연두색 저항선을 찍고 다시 한번 빠지면서 밑에 있는 지지선 라인들을 사만 오천 원대를 볼 수 있으니까 요 라인에서 지금 따라가지 마시고 사만 오천 원 안전하게 최저점 지지선 라인이 오면 매수를 잡고 이런 식으로 W자 반등이 나오는 그 그림을 그릴 때 한번 수익을 한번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방산 관련 세 종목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